저는 20살 무렵부터 얼마 전까지 50년 가까이 종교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20대에는 기독교 신앙, 30, 40대에는 불교에 관심을 가지고 참선수행에 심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순진리회를 알게 되면서 몇 년간 신앙하기도 했고요. 50대에 접어들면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여 시작한 역사 민족운동. 이른이 다 된 지금까지 하면서 대한사랑 박 총장님을 통해 상제님 진리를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당시 대한사랑은 수년간 국내외에서 환단고기 북 콘서트를 하면서 한민족 역사문화 복원 활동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박 총장님은 제가 활동하는 단체의 역사 특강에 가끔 참석해 월간 개벽을 비롯한 다양한 자료를 전해주셨습니다. 상생방송에서 환단고기 북 콘서트가 방영되니 시간 되실 때마다 꼭 시청해보세요 라는 이야기도 함께였지요. 그리고 대한사랑 자문위원을 맡아달라는 요청을 받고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대한사랑의 활동에 응원과 지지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거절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었지요. 이후 행사가 있을 때마다 열심히 참석하고 상생방송을 시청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함과 함께 무한한 감명을 받은 종도사님 말씀. 인간 생명의 본성, 삶의 목적, 기도와 수행의 궁극적 목적이 한 글자로 우주 광명, 밝을 환이다. 이후 진리 공부를 하고 입도하게 됐는데 제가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게 된 중요한 계기는 제 조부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북 단양에서 보천교 간부를 지낸 조부님은 차경석 성도님을 뵈러 가실 때마다 짚신 10켤레씩 짊어지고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제게 유독 많은 사랑을 주셨던 조부님. 대순에 다닐 때 주문 읽는 저를 보고 내 할아버지도 주문을 읽으셨다. 아버지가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지금은 천상에서 태을주를 읽고 계시겠지요. 재작년 부친상에 오신 박 총장님과 김 국장님. 그동안 조상님을 잘 받들지 못한 채 살아온 지난 삶을 뼈저리게 뉘우치며 증산도에서 제 아버지 천도식을 올려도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증산도 도생이 된 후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자신의 조상을 제1의 하느님으로 받들고 모시는 증산도에 반드시 입도해 천도치성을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흐른 어느 날, 이제 본격적으로 상제님 신앙을 해봅시다. 박 총장님의 권유에 고향 마두도장을 방문해 입도했습니다. 진리 교육을 받으면서 시천주조와 태을주로 병난과 후천 가을 개벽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직 모르는 것도 많고 진리 공부를 한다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신앙해 참 구도자의 길을 가겠습니다. 이 도생님과의 인연은 지금으로부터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과일 도매상을 하던 저는 이 도생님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장사 방법에 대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 덕분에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따뜻한 성품에 감화된 저는 그분이 다니는 사찰에도 같이 다니곤 했습니다. 저는 자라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해 외로움에 젖어 술로 세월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살기 위해 술을 끊어야겠다 결심하고 백방으로 노력하다가 이도생님을 만나게 된 것이었죠. 성실하게 살던 어느 날 깜짝 놀라는 일이 생겼습니다. 불교 신앙을 하던 이도생님이 갑자기 대순진리회에 다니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대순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도생님을 믿고 의지했기에 한번 따라가 봤더니 강요하는 분위기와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은 말에 실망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도생님과 연락도 잘하지 않고 대면대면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도생님이 증산도에서 태을주 수행을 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예전부터 상생방송을 자주 봤던지라 상제님 진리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망설임 없이 연락해 요즘 증산도에서 수행하신다고요? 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이야기했지요. 한평생 고독하게 살다 가신 어머니. 불교를 신앙하면 죽어서 극락 간다는 말에 열심히 사찰에 다니셨는데 저는 왠지 모르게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안양 만안도장을 방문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대순진리회와 분위기가 너무 달랐고 도생님들도 밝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였는지 제 마음도 편안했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수호사님께 진리교육도 받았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잘 믿으면 너희 선령을 찾아주리라. 특히 이 말씀은 답답했던 가슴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9000년 역사와 우리 민족이 원래 상제님을 신앙했으며 일제강점기에는 700만 구도자가 있었다는 소식에 많이 놀랐습니다. 수호사님 말씀을 들으며 상제님이 참 하느님이시구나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후 다시 도장에 가서 우주 일년에 대해 교육받으면서 후천가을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게 됐습니다. 또한 상제님께서 짜놓으신 천지공사대로 세상이 흘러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외에 많은 것을 보고 들으며 감동했는데요. 21일 태을주 정성수행을 권유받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 시작했다가 입도하는 쪽으로 마음이 굳어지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새벽에 일어나야 하는 것과 배례할 때 다리 아픈 것, 방석에 앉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너희들이 믿음을 주어야 나의 믿음을 받으리라 라고 하신 상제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 참고 열심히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치성에 참석하며 태상 종도사님과 종도사님 말씀을 듣고 오디오 도전도 자동차로 이동하면서 매일 듣다 보니 지금까지 6번 정도 들은 것 같습니다. 수호사님이 보내주신 진리 강의 영상 모두 시청하며 과정을 이수했는데요. 진리 공부를 하는 동안 상제님께서 진짜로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과 인류에 대한 사랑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도장에 갈 때마다 상제님, 태모님을 향한 경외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입도란 매일 새벽 수행을 하며 단순히 도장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후천 가을 개벽기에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신앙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우쳤습니다. 특히 상생방송을 보며 태상 종도사님과 종도사님 말씀이 참 진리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상생방송이 다르게 느껴지더군요. 입도를 앞두고 저를 상제님 진리로 인도해 주신 이 도생님과 저의 조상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입도하고 나면 어머니 천도치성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진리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지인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제대로 전하고 상생방송도 적극적으로 권유하겠습니다.
저는 독실한 기독교 신앙가정에서 7 자매 중 둘째로 태어났는데요. 저희가 밥상머리에 앉아 찬송가를 부르며 기도하는 소리가 온 동네에 퍼져 우리 집에 밥 먹는 시간을 알 정도였죠. 아버지는 기독교인이었지만 저에게 전설이나 신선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곤 하셨는데요. 어린 마음에 환상적으로 느껴져 한때는 신선이 되고 싶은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자라면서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젊은 시절부터 명리학과 음양오행에 관심이 많았는데다 승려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으니까요. 30여 년 전쯤 우연한 일로 이것이 개벽이다 책도 읽었는데요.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자식을 낳으면서부터 마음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살림의 보탬이 되기 위해 보험회사 영업도 했는데요. 상제님 진리를 만나려고 그랬는지 사정상 보험회사를 그만두면서 사주 카페를 하게 됐습니다. 2021년 3월 어느 날 밤, 돌아가신 부모님이 저에게 빈 잡채 그릇을 내미는 꿈을 꿨는데요. 꿈결이었지만 저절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다음 날 싱숭생숭한 마음을 안고 출근했다가 카페에 방문하신 순천도장 이수호사님을 통해 상제님 진리를 만날 수 있었죠. 생존의 비밀 등 소책자 등을 전해주시길래 단숨에 다 읽고 나니 도전과 증산도의 진리책도 주셔서 밤을 새우며 읽었는데요. 이후 중간중간 들러서 설명도 해주셨고 SNS로도 대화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상제님 태모님의 지상강세, 후천 개벽과 의통, 태을주 수행 등 상제님 진리가 그대로 받아들여지면서 확신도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보내주신 동영상 서비스 채널 주소, 종도사님의 환단고기 북콘서트 영상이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시천주주를 외우며 계속 찾아봤습니다.
도전 속 상제님과 김호연 성도님. 유년 시절 한겨울 추위 탓에 꽁꽁한 손발을 호호 불어주시고 목마를 태운 채 여린 오디를 따서 입에 넣어주던 아버지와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랐는데요. 부모님 생각이 간절해지더군요. 친정 다섯 자매는 지금도 기독교 신앙을 하고 있는 탓에 부모님 제사도 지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제가 제사를 모시도록 인도해줄 좋은 분을 만나게 하기 위해 아버지가 꿈에 나타나셨나 봅니다. 자손을 상제님 진리로 인도해 주신 조상님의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드리며 아직은 다소 생소하지만 좀 더 적극적인 구도자로 거듭 태어날 것을 서원합니다. 그리고 조상 해원 천도 치성을 시작으로 제사를 잘 모시면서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을 충심으로 따르겠습니다. 또한 후천 가을 대개벽기, 진리를 많이 전해 성경 건설에 일조하며 보응과 상생을 실천하는 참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20여 년간 대순 진리회 신앙을 해왔는데요. 하루는 함께 다니던 박도생님이 상생방송을 한번 보세요 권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흔쾌하게 대답하고 며칠 후부터 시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너무도 놀랍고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진리 말씀이 쏙쏙 귀에 잘 들어오고 대부분 공감되더군요. 이후 도장 방문했을 때와 진리 교육을 받을 때 많은 감동을 했습니다.
내가 삼계 대권을 주재하여 조화로서 천지를 개벽하고 불로장생의 성경을 건설하려 하노라. 나는 옥황상제니라. 상제님 말씀에 비로소 참 하느님을 만났다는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리고 조상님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구절. 너희는 선령을 찾은 연후에 나를 찾으라. 선령을 찾기 전에 나를 찾으면 육급 선령이 되느니라. 사람들이 천지만 섬기면 살 줄 알지만은 먼저 저희 선령에게 잘 빌어야 하고 또 그 선령이 나에게 빌어야 비로소 살게 되느니라. 사실 저희는 한동안 제사를 지내지 않았는데요. 어느 날 남편 꿈에 나타나신 시아버님. 술 한 잔 마시고 싶다 하신 이후부터 길 제사만 지냈습니다. 조상님을 제대로 모시지 않고 살아온 세월이 마음에 걸렸지만 그것만으로도 다행스럽게 느껴지더군요. 증산도에서는 조상님들의 원가 한을 풀어드리는 천도치성을 올리고 위패도 모신다는 이야기에 감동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참 하느님의 진리를 전해주신 한도생님과 박도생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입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참 하느님이신 상제님, 태모님, 저의 조상 선령님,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도전을 보면서 현 세계와 코로나 병난 상황에 마음이 조급할 뿐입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해 진리 공부와 수행을 하며 가족과 지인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전하는 참도생이 되겠습니다.